제도권 주식 분석입니다. 자, 여러분들 명절이다 보니까 또 여러 가지 드는 생각들이 많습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갭 차이에 대해서 한번 어, 말씀을 드려볼게요. 대한민국에서 정해진 삶의 노선을 벗어난다는 것입니다. 길이 없는 이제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을 텐데, 자, 대한민국에서 라이프 사이클, 영유아 단기부터 아동기와 청소년기, 청년기를 그리고 성인기를 거쳐서 노년까지 가는 이 과정에 대해서 제가 최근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인생에서 중요한 시기들인데 청년기까지만 해도 사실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대학교와 건강한 환경에서 잘 자라게 된다면 뭐 크게 문제는 없겠지만 성인기에서는 본격적으로 차이가 나기 시작합니다. 자, 중요한 이벤트들로서는 내 집 장만하고 결혼하고 저축한 다음에 또 뭐 부모를 부양할 수도 있는 그런 환경에 놓여 있을 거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저축 가능 기간은 약 삼십 년 정도 된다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더 작아질 수밖에 없는 게 현실입니다. 자, 이런 대한민국의 삶의 노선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노선을 벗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비극적인 삶을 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아직 저도 육십 세, 뭐 육십오 세까지 가보지는 못했지만 이 사이클, 라이프 사이클에 있어서 가장 선두에 있는 것이 바로 이 취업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강남구에 위치한 오피스텔에서 이 새롭게 외롭게 세상을 떠났는데 이 이력서가 백오십 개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뭐 이런 과정을 겪으셨겠지만 저는 그때 당시에는 운 좋게도 취업을 빨리 한 편이라서 뭐 크게 고민하진 않았었겠지만 지금으로서는 들어오는 신입사원들 보면 사실 스펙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만만치 않죠. 그 과정에서 경쟁하는 그 역할 자체가 되게 힘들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취업부터 시작해서 돈이 있어야지만 이 앞서 보셨던 라이프 사이클에 있어서 큰 중요한 이벤트들을 잘 헤쳐나갈 수 있을 텐데, 자, 현실은 만만치 않습니다. 제가 두 가지 아파트를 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뭐 서울에서 사신 분들 다 아실 만한 동네입니다. 행당동의 이 아파트인데요. 자, 뭐 새 아파트나 좋은 아파트라고 뭐 하긴 좀 그렇지만 사실 대단지에 이 마주보고 있는, 역을 하나 끼고 마주보고 있는 대단지 아파트, 행당 한진타운 그리고 행당 대림 아파트를 여러분들 아실 수 있는, 아시는 분들은 많이 계실 겁니다. 뭐 대표적인 가, 가져온 이유가 여기 뭐 십억대였습니다. 불과 이십사 년 초만 해도 십억 실거래가가 찍혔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십삼억이 찍혀 있어요. 여기 마-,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십사 년 팔월에 어, 십오 층짜리가 십삼억 삼천에 팔렸고 삼 층짜리는 십사억 원에 팔렸네요. 자, 불과 일 년도 되지 않은 시점에서 실질적으로 강남은 이제 금수저가 아니고서야 이제 강남권의 아파트는 들어가기가 쉽지 않고 둘이 합쳐서 오억 정도 보유한다라고 했을 때 대출 끼고 뭐 실제로 비벼볼 만한 수준이 한 십억 정도라고 봤을 때, 자, 이제는 십삼억 정도면은 약간 더 무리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수준인 거죠. 실제 가보면 여기도 언덕 있는 거 제외하고는 위치도 괜찮고요. 사통팔달의 교통도 학군도 나쁘지 않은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는 있다라는 생각인데, 자, 현실로서는 삼억이라는 가격이 일 년도 안 돼서 올라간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도 지방은 아니다라고 얘기하셔가지고 제가 지방을 실제로 봤거든요. 제가 여기 살던 동네입니다.
근데 보시면 <laughs> 여기가 육억대였거든요. 육억대였는데 실질적으로 이십, 아, 팔억대였네요. 팔억대였는데 지금 사억으로 떨어졌습니다. 오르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실제로 지방은 안 그렇다라고 했는데 뭐 제가 여러 가지 지방들도 있겠지만 수성구의 황금동이라고 하면 나쁜 동네가 결코 아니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사억으로 떨어져서 반등을 못하고 있는 이제 그런 모습이긴 하네요. 자, 약간은 차이가 있다라는 것도 저도 인정을 하겠습니다. 저는 대구의 황금동 수성구면은 어, 꽤 올랐겠구나 생각했는데 좀 오르지가 <laughs> 못했더라고요. 하여튼 이런 부분까지도 있다라는 거는 참고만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느끼는 점은요. 자, 보시면 매매 가격이 올라갔다가 코로나 때문에 떨어졌었고 금리 인상 때문에 바닥을 찍고 상승하는 국면이긴 합니다. 전국적으로 보면요. 자, 물론 서울은 조금 더 올라온 부분이 있었고 전국적으로 보면은 또 전세 매매 비교했을 때 전세 매매가 조금씩 더 올라오는 서울이 어, 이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느끼는 거는요. 전국은 아직 안전하다라는 게 아니라 서울에서의 갭 차이가 늘어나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단기간에 삼억씩, 뭐 강남은 더 많이 올랐겠지만, 자, 여기서 보면 지방으로 이전될 가능성도 있다라는 게 어, 솔직히 조금 더, 어, 좀 합리적인 판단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지방은 아직 싸니까 걱정할 것이 없어가 아니라 지방으로 또 이 갭 투자나 이런 부분들이 이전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게 또 현실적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보면 이제 라이프 사이클에서 인생의 어떤 그 정해진 노선으로 가기 위해서는 집이 있으신 분들도 마찬가지로 또 다른 고민이 있을 거지만 집이 없으신 분들은 더 큰 고민에 빠질 수 없다라는 게 현실적인 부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삼억의 갭 차이를 메꾸는 데 있어서 현실적인 방법을 좀 고민을 해 볼 건데요. 자, 제 결론은 목돈이 없으면 일단은 복리를 활용할 수밖에 없다라는 내용을 뒤에 현실적으로 보여드릴 거예요. 자, 구월 달에 금리 에프오엠씨에서 미국 금리 인하 가능성이 거의 백 퍼센트로 점쳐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영 점 이오냐 영 점 오 퍼센트냐 금리 인하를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한국에서의 기준 금리를 결정하는 한국금융통화위원회는 두 번이 남아 있습니다. 시월 십일일, 십일월 십팔일, 십일월 이십팔일. 실질적으로 구월 십구일 날 에프오엠씨가 정해지고 나면은 거의 뭐 높은 확률로 한국에서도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자, 어떤 의미냐면은 보통 통화량이 증가하고 금리가 떨어지면서 금리 인하를 할 경우에는 당연히 주식에 대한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원래 금리 인하 기대감이 반영될 때는 기업들의 투자 심리가 되살아나고 판관비에서 차지하는 자본적인 그 지출에 대한 대가, 비용들이 줄어들면서 기업들이 성장하고 가계들도 좋아져야 된다라는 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적인 상식적인 측면입니다. 그래서 어, 수익적인 어, 자금이 몰려 있다라는 건데 국내 중심은, 국내 증시는 좀 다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보시면 최근 나온 자료인데요. 자, 엠엠에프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머니마켓 펀드입니다. 실질적으로 바로 환매하고 바로 주식으로 이탈을, 어, 투입할 수 있는 금액들, 씨엠에이 마찬가지죠. 매일매일 이자를 주고 최근에는 월로도 이자를 많이 주고 발행어음 같은 경우는 사 점 팔 퍼센트까지 금리를 주면서 대기자금에 대한 역할을 제대로 했었던 이 씨엠에이 자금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엠엠에프도 마찬가지고요. 자, 경기 침체나 어떤 이 불안감을 어, 실질적으로 반영했다라고 가정했을 때, 자, 기관은 어디에 투자를 했을까를 보면은 기관은 인버스에 베팅했다라는 거죠. 자, 실질적으로 시장을 이끌어왔던 게 바로 이 반도체 그리고 에이아이의 사이클이었습니다. 우리가 엔비디아가 올해 초부터 급등할 때, 그리고 백삼십 불에서 액면 분할을 하고 나서 다시 또 급락을 했었는데 구, 어, 백 불 이하에 떨어졌을 때 다시 또 올라가서 백십 불 여기서 안정화 단계에 왔단 말이죠. 그리고 빅테크에서 투자를 많이 하고 있기는 한데 실질적으로 인버스에 투자하고 있는 기관의 수급을 보면 이제 이 내용들이 계속해서 금리가 인하했다라고 하더라도 어, 이전처럼 계속해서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느냐, 우리가 이 삼억 원의 갭을 메꿀 수 있는 데 있어서 주식이 바-, 과연, 어, 옛날처럼 정답인가에 대해서는 자, 물음표를 반드시 던져야 되는 그런 입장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표적으로 이 자금들이 지금 얼어붙고 있는데 이 자금들이 얼어붙은 자금들이 어디로 갔냐 했을 때 주식시장의 인버스에 들어와 있다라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제가 데이터를 보면 한국거래소에서 이 데이터를 매일매일 주고 있죠. 구월 이일부터 구월 십삼일까지, 구월 그리고 구월 십구일 날 에프오엠씨라는 이벤트를 앞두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관들의 순매수는 인버스 그리고 인버스에 심지어 레버리지 두 배에다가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삼성전자 마찬가지입니다. 외국인 자금은요 사조가 빠져나갔지만 기관 역시 삼성전자에 칠천억 넘는 순매도를 하면서 사실 지금 우리가 기대하던 그 금리 인하 이후의 시대에 대비해서는 기관과 외국인들의 수급에 있어서는 우리가 생각하던 그런 내용들이 아니다라고 보실 수 있는 거죠. 자, 급락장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인버스를 담았던 그런 수급들을 보면 자, 주식이 과연 정답인가? 계속해서 이런 사이클을 유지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대박 날 수 있는 꿈을 과연 계속 꾸는 게 맞는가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자, 저만 해도요, 종목 하나 고르는 데 있어서 정말 심사숙고해서 고릅니다. 자금이 일, 이백만 원, 천만 원대는 그냥 하면 돼요. 뭐 잃어봤자 이십 퍼센트 잃어도 이백만 원이니까 충분히 다음날, 다음 달 월급으로 커버가 되는 상황인데 자금이 오천만 원, 일억 돼버릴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 손실이면 이천만 원입니다. 손실을 복구하는 데 있어서 생각보다 많은 이제 기간과 노력과 그 스트레스가 필요하단 말이죠. 주식은 여러분들 늘 아시다시피 저한테 브이아이피 멤버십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도 이 최근에 배당주로 흐름을 많이 바꿔가고 있는 그런 단계입니다. 메리츠도 대표적으로 배당주를, 주-, 배당주의 성격을 띠고 있는데, 자, 실적 자체가 개선되는 국면이다 하면서 제가 이때 팔월 달에 드렸던 겁니다. 보시면 영업이익의 추이가 늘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앞으로의 영업이익인 거죠. 과거의 데이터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데이터가 중요할 건데, 자, 메리츠는 실질적으로 아주 극단적으로 영업 환경을 개선하고 있습니다. 씨엠에이에서는 보통 이자만 주고 주식 위탁 계좌에서 이자를 주지 않는데 여기서 주식을 살 수 있죠, 대신에. 근데 이 씨엠에이와 위탁을 합쳐놓고 이자를 주면서도 주식을 바로 할 수 있게 만들어놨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영업 환경이 개선되고 입소문이 나기 시작하면서 아, 메리츠는 고객한테 어, 진심이다라는 부분들을 강조하면서 실제 영업이익이 개선되고 있다라는 거죠. 이십이 년도 퍼가 세 배였거든요. 근데 그리고 또 보시면은 이제 퍼가 일곱 value가 다섯 배까지 올라오게 되고 이제 실질적으로 일곱 배까지 올라오는데 영업이익이 삼 조까지 올라옵니다. 자, 그러면서 자, 일 분기와 이 분기에 실질적으로 실적을 바탕으로 천, 아, 일조 칠천억을 이미 달성을 했어요. 거의 육십 퍼센트를 달성을 해놨는데, 자, 삼 분기 실적을 볼까요? 삼 분기 영업이익은 또다시 팔천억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균적으로만 나오더라도 삼 조가 돌파하겠다라는 그런 예상치가 가능한 거죠. 퍼는 코스피 전체로 열아홉 배고요. 코스피, 코스피의 금융업은 일곱 배 정도가 됩니다. 근데 코스피에 보면 일곱 배, 칠 점 사 배 정도 되다 보니까 아직도 영업이익이 삼 조가 나오더라도 적정 레벨이다라는 거죠. 수익성 측면에서는 이미 영업이익의 반 이상을 달성했기 때문에, 자, 메리츠는 유보율도 괜찮고 앞으로 실질적으로 배당하는 데 있어서, 어, 배당하는 데 있어서 메리츠 금융지주가 해야 될 역할들이 많았다라고 제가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진짜로 잘 잡긴 했어요. 여기 아, 아래, 아래 구간에서 잘 잡아서 지금 곧 저점 대비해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 우리 대표적으로 추천주 메리츠였는데, 자, 정말 좋은 케이스를 가지고 온 겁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목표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라고 봤을 때도 주식에 수많은 변동성을 견뎌내야 되고, 그리고 노력의 결과 제가 이렇게 분석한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잡았으면 손실이잖아요. 근데 또 이런 노력의 결과가 보장이 되지 않기 때문에 주식으로 장기 투자하는 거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주가는 오르기는 했지만 이게 영원할 거란 보장도 없고요. 그리고 어떤 시장에 이벤트가 온다라고 하면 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빠지는 건 또 일도 아니겠죠. 그래서 잘 팔고 잘 사고 계속해서 신경을 좀 많이 써줘야 되는데 그 신경을 쓴다라고 해도 결과가 보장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한, 반면 이제 리츠를 제가, 어, 삼 년 동안 리츠 운용사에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리츠 운용사에서 일을 했었습니다. 정말 좋은 스킴이 많아요. 자, 보세요. 한국부동산 코덱스에서 나온 한국부동산 리츠 인프라도 있고, 대표적으로 타이거 부동산 인프라도 리츠도 있습니다. 두 가지가 우리나라를 대표하고 있지만 제가 코덱스나 타이거 둘 다 뭐 크게 대동소이하다라고 말씀을 드려도 어쨌든 평균 배당 수익률은 칠 퍼센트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배당이 뭐 적다면 또 적을 수 있지만, 자, 꾸준하고 안정적인 자산 형성하는 데 있어서는 리츠만한 게 없다라는 겁니다. 자, 배당 수익률 전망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거를 보시면 되고요. 뭐 섞어가지고, 어, 배당이 한 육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정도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리츠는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게 내가 만약에 평생에 안정적으로 칠 퍼센트의 목표를 가지고 리츠를 선택했다라고 하면은, 자, 복리의 마법으로 은행보다 나은 이자를 목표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칠 퍼센트 정도에다가 가격이 빠지던 오르던 간에 칠 퍼센트만 나는 나오면 된다라는 비교적인 안정적으로 자산을 불린다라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매월 배당이 나오다 보니까 배당을 복리에 재투자하는 그런 형태도 가능할 수 있겠죠. 자, 실제로 그리고 리츠는 안 망한다라는 기본적인 전제가 깔려 있어야 됩니다. 리츠를 보통 아이피오 상장하기 위해서는 어, 여기 보시면 빨간색으로 제가 체크를 해놨는데, 이 전문가들의 참여와 국토부라는 공인기관, 그리고 금융위라는 어, 사법, 아, 금융위라는 공인기관의 승인을 받아야지만 실제 상장에 이를 수 있게 됩니다. 보통 상장할 때 증권사가 기업과 협의를 해서, 어, 뭐 얼마나 이 가격을 valuation을 해서 얼마나를 매길 것인가 상장을 하게 되죠. 근데 거기서 이제 금융위원회가, 금융위원회가 너는 너무 높게 잡았어 하면은 반, 밖으로 하는 거고요. 너무 낮으면은 대박 나는 거죠. 근데 여기서는 국토부라는 우리나라에서 국토교통부가 승인을 사전적으로 해줘야 금융위에 넘길 수 있습니다. 리츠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주가가 주가를 보존할 수 있는 장치가 하나가 더 추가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리츠는 주가가 빠지면은 더 사면 되고요. 오르면은 그냥 오르면은 가격적인 측면에서 또 좀 올랐구나 하면서 기분 좋으면 되는 거고, 또 배당주의 특징이 있다 보니까 너무 많이 오르게 되면 또 빠져요. 그러니까 요런 상황에서 오천 원에서 육천 원 사이에서 혹은 빠지면은 사천오백 원까지 뭐 가진 않았지만 여기 변동성이 커 보이지만 뭐 이삼백 원 내에서 움직인 겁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움직이면서 나는 칠 퍼센트, 왜냐면 월배당을 복리로 받다 보니까 육 점 오라고 하더라도 매월 배당이 들어오면 또 적금을 넣으면 칠 퍼센트는 되잖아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칠 퍼센트를 꾸준하게 받을 수 있다라고 한다면 토탈 리턴으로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오천 원에 상장했지만 지금 한 오천이백 원 정도 하잖아요. 그러면 약 한 가격까지 녹여지게 되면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까지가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런 측면에서는 어떻게 제가 활용을 할 수 있냐면은, 자, 보세요. 요거는 그냥 참고로 보시면 됩니다. 어, 뒤에 또 현실적인 내용을 보여드릴 텐데 삼억의 갭 차이가 났잖아요. 나는 행당 대림 아파트를 안 샀으면 삼억을 손해보고 있는 그런 갭 차이가 느껴질 수 있는 거잖아요. 자, 근데 삼억을 우리가 이런 투자를 해서 벌려면 매월 영 점 육사 퍼센트, 칠 점 오 퍼센트를 가정했을 때 매달 사백만 원씩 넣으면은요, 오 년 뒤에 삼억이 됩니다. 되게 충격적이죠. 우리는 일 년, 일 년 안에 지금 삼억이 가격이 올랐다라는 것을 파악을 했었는데, 그리고 세금이 없다는 걸 가정했거든요. 근데 만약에 세금을 넣으면은 세금을 이십 퍼센트 정도라고 뗀다라고 봤을 때는 자, 실질적으로 기말 잔액이 줄어들겠죠. 세금을 내기 때문에 육천만 원이 추가가 돼야 됩니다. 그럼 일 년에 또 추가가 되는 거죠. 오 년 해야 일억이 되니까. 자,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 갭 차이가 느껴지는 게 엄청나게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눈 가리고 숫자를 했을 경우에 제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두 가지의 측면에서 한, 한 육 년? 아니다. 한 삼 년 정도 지난 시점에서, 그리고 오 년 정도 지난 시점에서 보게 되면은, 자, 보세요. 여기 이자가 어떻게 붙냐면 처음 이자는 이십만, 이만 원 붙었어요. 근데 여기서는 자, 백만 원 이자가 붙었죠. 그렇지만 오 년 지난 시점에서는 매달 이백만 원씩 붙습니다. 그렇죠. 거의 여기는 백만 원씩 붙었죠. 자, 무슨 말이냐면은 오 년 차부터는 매달 이백만 원씩 이자가 붙는 겁니다. 여기서는 오, 이만 원 붙었죠. 그러니까 돈을 모으는 속도가 감히 말씀드리지만 두 배씩 불어나는 거죠. 두 배씩. 그러니까 돈을 계속해서 벌어서 시드를 늘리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다. 여기서부터는 내가 아파트를 안 사더라도 이때부터는 매달 이백만 원씩 불어나는 이자 때문에 오히려 더 어떻게 보면, 어, 더 큰 부를 누릴 수가 있게 된다라고 보시는 거죠. 숫자로 놓고 보면 삼억을 모으려면은 매달 백만 원씩 넣으면은 십이 년이 걸려요. 근데 이백만 원과 삼백만 원, 오백만 원 이렇게 써놓으면은 너는 오백만 원 저축할 수 있냐 하는데 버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 저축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근데 너무 높다 보니까 이백만 원, 삼백만 원은 충분히 여러분들이 현실적으로 가능하다라고 봤을 때 삼백만 원이면 육 년 걸리고요. 그다음에 이백만 원이면 팔 년 정도 걸린다라고 대략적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삼억을 모았을 경우에 매월 이백만 원씩 이자가 나오는 거 보셨죠? 나는 이백만 원을 넣, 넣던 사람이었는데 나중에 삼억을 만들고 나니까 이백만 원씩 나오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어, 되게 좀 뭔가 와닿는 게 있으시면 좋겠는데 제가 표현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백만 원 넣는 사람에서 이백만 원을 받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여기 나와 있잖아요, 여러분들. 음, 이렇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실적으로 내가 이백만 원 이상 안 되는 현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뭐 저도 사회 초년생 때 이백만 원 저축하라 그랬을 때 미쳤습니까? 라고 했었는데 부부 합산이라도 할 수 있다라고 하면 충분히 시간을 줄일 수 있다라는 거죠. 이백만 원을 넣는 사람에서 이백만 원을 받는 사람이 된다라는 건데 거기에 가는 과정이 여러 가지가 있는 거죠. 타미당 칠은 지금 일 년 동안의 성과를 놓고 봤을 때 제가 뭐 수많은 방송에서 얘기를 했지만 안정적인 성과를 보여주고 있고 그 기저에 에스씨에이치디라는 배당주가 있습니다. 에스씨에이치디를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타미당 칠을 뭐 제가 뭐 미래에셋 자산운용 다니는 것도 아니고 뭐 여기에 특별한 감정이 뭐, 뭐 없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큰 틀에서 보면 왜 얘네들이 좋냐 하면 결국 배당이라는 특징입니다. 배당이라는 특징. 배당을 주면서 배당주라는 특징으로서 주식이 빠질 때는 안정적으로 배당을 나오기 때문에 주가가 방어되는 성격이 있고요. 주가가 너무 많이 오를 때는 주가가 같이 올라가지고 실질적으로 토탈 리턴에서 성과가 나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배당주인데도 십오 퍼센트씩 올랐어요. 합쳐보면은요. 그래서 언제 사도 이익인 이 배당주의 특성이 우리나라라고 결코 다르지 않은 그런 부분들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 복리의 마법, 제가 책에 썼던 내용인데요. 제 책 일 페이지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뭐 많이 아시겠지만 제가 이 숫자로 써놓는 걸 좋아하는데 매달, 아, 매년 천만 원씩, 만 불이면 천만 원이라고 가정할게요. 칠 퍼센트의 이자율로 투자하면은 자, 십만 불을 최초에 모으는데 십만 불, 십만 케이, 뒤에 공공공이라고 봤을 때 십만 케이인데 칠 점 팔사 년이 걸려요. 천만 원으로 일억을 걸, 분리, 어, 불이해서 일억을 만드는데, 자, 근데 이후에 이십만 불, 이억을 가정할게요. 이억 만드는 데는 오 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삼억 만드는 삼 점 칠 년, 마지막에는 일 점 삼오 년밖에 걸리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최초에 도달하는 데는 칠 점 팔사 년이 걸리는데 점차적으로 줄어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삼십만 불에서 사십만 불 만드는 데는 반밖에 걸리지가 않는 거죠. 이거를 꼭 잘 지켜내시면서 복리 그리고 배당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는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거죠. 실질적으로 제가 앞서서 아파트 보여드렸잖아요. 아파트는요, 우리 에스씨에이치디 그냥 미실현 자산에다가 투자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내 아파트가 십억에서 십오억이 되면 기분은 좋지만 뭐 할 수 있는 건 없잖아요, 실질적으로. 그래서 배당을 나오게 되면은 내가 인컴을 바탕으로 배당에 투자할 수도 있고 재투자를 할 수도 있고, 대학을 졸업하고 취직하고 결혼하고 그 집을 장만하는 필수적인 루틴에서 조금이라도 벗어나면 내가 힘들어지는데, 집을 안 산다라는 그 루틴에서 벗어났을 경우에는 그 삶이 힘들어지는 과정 속에서 삼 년, 오 년 동안 그냥 오히려 그 과정을 무시해버렸을 경우에는 더 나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것이 또 제 생각이라는 거죠. 실제로 당장에 목돈이 없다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방안은요, 오랫동안 길게 투자하는 겁니다. 오랫동안 길게 투자하는 거. 십억 만들 수 있네요. 또 보니까. <laughs> 그래서 이 복리에서 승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들 여러분들 잘 하셔야 되는데, 자, 결과적으로 저도 느끼는 건데, 저도 유튜브를 하루에 한두 개씩 하는 게 이게 결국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육 개월째 하고 있어요. 육 년째 하고 있고요. 두 개씩은 지금 이렇게 됐는데, 평생 자산 가격의 차이를 사실은 이 근로소득만으로 따라가기는 쉽지 않습니다. 연 평균으로 천구백이십이 년이긴 하지만 사천인데 뭐 이십사 년이라고 크게 달라지진 않을 것 같아요. 뭐 오천 되겠나요? 이렇게 해서 오천만 원씩 벌면 한 달에 한 삼백 정도 되려나? 하여튼 이렇게 되는데, 이거 가지고 저축하고 복리로 늘리는 데는 분명히 좀 문제가 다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칠 퍼센트씩 넣으려면은 극단적으로 아껴가지고 최대한 저축을 많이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근로소득자들은 겸업이 금지되어 있는 <laughs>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생각을 해서 내가 최대한 빨리 이 일억을 달성하고 이억을 달성하고 삼억을 달성하는 데 있어서 어떤 것을 생각해야 되는지, 혹은 연세가 있으신 분들한테서는 이 자산을 안전하게 어떻게 굴려야 되는지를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내가 만약에 이 좀 빠른 길을 가기 위해서 엔비디아 넣으면 대박이 난대, 미국 주식 넣으면 대박이 난대 해서 이 엔비디아를 만약에 여러분들 본인 스스로가 혹은 내 주변에 십 년 동안, 이거 십 년 차트잖아요. 오른 거는 불과 일, 이 년 차인데 이걸 십 년 동안 넣고 계신 분이 있으면 인정입니다. 주변에 있으세요? 저는 한 명도 없거든요. 근데 이거를 십 년 동안 넣고 자산을 이렇게 불릴 수 있다면, 천 배, 백 배를 불릴 수 있다라고 하면은 뭐 인정입니다. 근데 거의 사실상 불가능하겠죠. 자, 근데 슈왑은 가능합니다. 에스씨에이치디는 가능해요. 배당주는 가능합니다. 슈왑이라고 하는 이 배당주는요, 이렇게 꾸준하게 자산 가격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 어떤 역할이 중요했냐 하면은 배당이란 역할을 했습니다. 자, 배당이 이렇게 꾸준하게 매년 증가했거든요. 얼마나? 십이 년 연속으로. 그리고 십이 년 연속으로 배당이 늘어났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배당 히스토리를 보면 이렇게 올라갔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배당주에 투자한다고 한다라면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차트, 아니지, 극단적으로 보면 이렇게 올라간 차트잖아요. 근데 꾸준하게 올라간 차트는 충분히 배당주로는 가능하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자, 충분히 돈이 불어나는 속도를 칠 퍼센트씩만 가정해도 가능하다라는 거고, 자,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앞으로 리츠는 더 좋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먹는 리츠 하지 않고요, 리츠를 투자하는 겁니다. 코덱스 리츠, 타이거 리츠, 제가 뭐 개별 리츠도 다 가지고 왔는데 배당이 육, 칠 퍼센트인데 월배당이기 때문에 좀 더 메리트가 있다라고 보여지고, 각각의 리츠는 리스크가 있을 수 있습니다. 물류센터 리츠가 아무리 좋다라고 한다라도 물류센터에서 불 몇 번 나고 불 몇 번 난다라는 것은 보험료, 리츠에서는 보험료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물류센터 같은 거 특히나.
왜냐하면 한 번 불이 나면 커지고, 그다음에 한 번 불이 나면 다른 리츠들도 어, 그 불이 날 가능성 때문에 보험료가 많이 올라가요. 몇 억씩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한 개별 리츠는 위험할 수 있죠. 그리고 신한알파 리츠 아주 좋은 오피스에 투자한다라고 하더라도 또다시 전염병이 발생해서 리츠 가격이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맥쿼리 인프라, 뭐, 어, 통행료나 우리나라의 기간시설에 있어서 그런, 어, 안정적인 수익을 바탕으로 발생되는 수익을 바탕으로 임대를 주는 리츠라고 하더라도 어떤 이벤트가 발생할지 모른다라는 거죠. 그래서 섞어 있는 리츠 인프라가, 리, 리츠가, 리츠 이티에프가 더 좋을 수 있겠다라는 그런 제 생각입니다. 금리가 낮아지면은요, 앞으로 이런 조달금리에 대해서도 메리트가 있다라는 그런 부분인 거고, 실질적으로 제가 이 팔월 달에도 리츠 얘기를 제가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이때 구십일 불이었거든요. 많이 높았어요. 거의 사상 최고치 오십이 주로 보면 높았었는데 지금 보시면 더 올랐습니다. 구십팔 불이에요. 오늘이 구월 십삼일이잖아요. 날짜가 적혀 있어서 제가 거짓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또 다시 십 퍼센트 가까이 가격이 올랐습니다. 배당도 삼 점 육 퍼센트 정도 떨어졌네요. 이렇게 나오고 있고, 가격이 올랐으니까 배당률은 떨어집니다. 어쩌면 가격이 올랐으니까 마찬가지로 메리트가 있다라고 보여지고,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리츠 리얼티 인컴 오 코드를 쓰고 있는 거, 얘도 오십구 점 칠팔 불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육십 얼마? 육십이 점 칠일까지도 올라왔습니다. 배당률은 오 점 공사까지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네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 리츠와는 약간은 더 상승하고 있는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데, 얘네들은 당장 코앞에 금리 인하가 앞서 어, 예정되어 있잖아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코덱스 한국부동산 리츠가 오천삼백십 원에서 오천이백오십 원으로 약간은 또 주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상장 이후에 연환산 수익률은 칠 점 일칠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간 따라, 시간 따라 좀 다르긴 하겠지만 좀 더 올라갔을 것 같아요. 연금이나 아이에스이, 뭐 퇴직연금 다 가능하니까 어, 이런 것들을 자산을 증식하는 데 있어서 세금을 아끼는 것들은 더 중요하다라고 보여지고, 배당 지급일은 십오 일에다가 연보수도 싸고 실제로 지금 세제 혜택이 있어서 구 점 구 퍼센트 분리과세까지 지급이 되고 있습니다. 메리트가 있죠. 그리고 어떤 상품이 구성이 되어 있냐라고 보면은 맥쿼리 안정적으로 들어오는 게 가장 많고, 에스케이 리츠나 이에스알 캔달스퀘어 물류센터, 그 다음 제이알 글로벌 리츠는 해외 부동산인데 안정적으로 고금리 들어가는 거 아주 잘 하고 있습니다. 신한알파 리츠는 우리나라 부동산의 대표적인 리츠, 그 다음에 롯데 리츠도 대형사 리츠 tranche로 잘 나눠놔서 주요 백화점과 어, 빌딩을 잘 나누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세 차익과 배당을 동시에 누리는 리츠 인프라. 그리고 배당이 이번에 나올 겁니다. 어떤 식으로 되냐면은 이제 십삼 일이 원래는 십오 일이 배당 기준일인데 배당 기준일이 휴일이다 보니까 땡겨지게 되고, 십일 일까지 매수하신 분들은 배당 기준일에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생기게 됩니다. 추석 연휴이죠. 플러스 이틀, 하나, 둘, 이십 일 날 배당이 지급이 되는 형태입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다 책에다가 써놓긴 했거든요. 그래서 리츠 인프라가, 어, 포트에 많이 들어가 있으면 많이 들어가 있을수록 안정적으로 운영이 될 거다라고 여러분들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구월 십삼일 날 배당 기준일에 대해서 삼십오 원 안정적으로 배당이 또 지급이 될 거죠. 영 점 칠 퍼센트 정도니까 결코 작은 배당이 아닙니다. 매월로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십 날 배당을 또 받게 되면 또 다른 또 투자의 동력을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요렇게 투자하시면은 집을 안 사고 내가 만약에 이 라이프 사이클에서 노선을 잠깐 벗어나더라도 꾸준히 어, 복리의 힘을 믿고 투자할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 여러분들 전달을 좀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투자하시면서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소통하시고 멤버십으로 소통하시면 제가 좀 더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긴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